지중해 식단, 조금은 낯설기도 한데요.
중에 장수식품으로 은행하고
우리 밥상에도 적용할 수 있답니다. 된장이나 참기름으로 올리브유 특유의 맛을 중화시킬 수 있고요.
올리브랑 참기름이랑 섞은 거는 올리브의 향을 줄이기, 죽이기 위한 거였고요.
견과류를 더해 식물성 지방을 보충합니다.
계란찜 이런 데 쓰는데 얘는 지금 명란
해산물은 우리에게 익숙한 찜이나 숙회로 적용할 수 있고요.
어, 메밀 전분 한 숟갈 넣어서 얘네들이 이렇게 엉겨줄 거예요.
부침개도 함께 즐길 수 있군요.
그 야채라는 성분은 기름하고 만났을 때 흡수력이 그 배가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 전 요리가 우리나라 고유 음식이면서 조리 방법 중에 야채를 먹는, 먹어서 흡수하는 데 탁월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
지중해 식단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통곡물은 잡곡밥을 통해 대신할 수 있고 채소의 감칠맛으로 염분을 대신할 수 있습니다. 영양의 균형, 지중해 식단의 핵심이죠.
심혈관 질환 당연히 좋고요. 그 다음에 당뇨, 당뇨병에도 좋고, 그 다음에 암 예방에도 좋고요. 또 이렇게 체중 조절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알려져 있어서 사실은 굉장히 다양한 좋은 식단의 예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